안녕하세요. 풍지입니다. 오늘은 친구가 시키는 대로 액괴 만드는 척을 하면서 제가 딴짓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먼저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응, 왜?
아, 내가 지금 영상을 찍을 건데
무슨 영상?
이제 친구가 시키는 대로 액괴를 만들 거야. 아니, 만들 거래.
응.
<laughs> 액괴를 만들어 볼 거야. 그러면 너가 이제 나한테 하라는 대로 지시를 내려줘.
알겠어. 재료 뭐뭐 있는데?
물이랑 물풀, 아이클레이, 뭐 소다랑 다 있어.
응. 응. 그럼 난 이제 시키면 되는 거야?
응.
물이랑 아이클레이랑 섞어줘.
아, 오케이, 오케이. 비율은 얼마 정도?
한 1대1?
1대1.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아, 지금 열심히 섞고 있어.
다 했어?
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녹았어. 아, 이제 뭐해?
그리고 막 그런 거 없어? 막 꾸미는 재료 같은 거?
아, 있지, 있지.
그것도 해줘.
어떤 거?
뭐뭐 있는데?
어, 그 반짝이 가루랑
응.
그리고 막 진주알? 응, 넣었어.
뭐 먹냐?
<laughs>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무것도 안 먹어.
먹고 있잖아.
안 먹어, 안 먹어. 넣었어, 섞어?
그래? 소다 더 넣어줘.
소다?
응.
알겠어. 어, 야, 딱딱해졌어.
물풀, 오케이, 오케이. 넣었어.
안녕히 계세요 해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
이 영상은 제가 볼 때 안 올라갈 것 같지만 만약에 이 영상을 편집해서 올린다면 아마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어쨌든 다음 영상에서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